자, 화폐 수요 1번부터 12번까지 풀어봅시다. 교환방정식 MV는 PY다. M은 통화량, V는 화폐 유통속도, P는 물가, Y는 실질 GDP죠. 그래서 우리는 수업 시간에 실질과 명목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small로 쓴 겁니다. 이건 이제 화폐의 중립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 이제 증가율로 할 때는 M 땡, V 땡, 뭐 P 땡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저희들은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했죠. M 퍼센트, V 퍼센트, P 퍼센트, Y 퍼센트. 자, 이제 숫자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통화 증가율은 8. 그렇죠? 그리고 화폐 유통 속도는 일정하다니까 0. 예. 인플레이션율은 3%. 그렇다면 여기 Y 퍼센트에서 Y는 얼마가 돼야 돼? 5%. 화폐 수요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문제 풀 때도 항상 새로운 용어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케인즈의 화폐 수요, 왜 화폐를 보유하려고 하느냐? 거래적, 예비적, 투기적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거래적 동기와 예비적 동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주머니 속에 실제로 갖고 다니는 거잖아요. 예. Active balance, 활성 잔고라고 하는 것이고, 투기적 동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가만히 가지고 있다가 내가 이자율을 얻을 수 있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때 빌려주는 거죠. 이건 그냥 가만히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idle balance, 유휴 잔고라고 하는 겁니다. 이 표현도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프리드만의 신화폐 수량설, 화폐 유통속도 안정적이라고 한다. 프리드만 신화폐 수량설, MV는 PY 이런 것처럼. 그럼 이제 프리드만은 신화폐 수량설 할 때 이제 이자율도 역할이 있다. 이렇게. 고전학자들 또는 통화론자들은 이자율은 등장하지 않았죠. 네, 안정적이라고 주장한다. 자, 보멀의 재고 이론에서 재고자산, 화폐 수요는 소득의 증가함수이고 이자율의 감소함수이다. 네, 맞죠? 네. 토빈의 자산 선택 이론에서 투기적 화폐 수요는 이자율이 상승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지. 적게 갖고 다니는 거지. 이자율이 떨어지면 다시 회수한다고 했습니다. 양의 관계가 아니라 음의 관계다.
어느 국가의 정책당국이 내년도 경제성장률은 4%, 화폐 유통속도는 일정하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바로 M%, V%, P%, Y%. 화폐 유통속도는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0. 그렇죠? 내년도 물가상승률 3%, 그리고 경제성장률은 4%. 그럼 적정 통화증가율은 7%. 자산을 채권과 화폐만으로 보유할 때 보몰 토빈, 네, 화폐 수요 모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 비용을 최소화하려고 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은행에 간다, 한번 갈 때마다 돈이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예금을 찾게 된다면 또는 화폐로 보유하게 된다면 이자율이라는 것을 포기한다고 했고요. 그래서 화폐를 갖고 다니는 것은 여기 M은 인출하는 금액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반만 있다고 했고, 그래서 아마 2R분의 BY에다가 루트를 씌웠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리고 이런 공식 같은 것들을 써먹지 않아도 상관없다. 네. 자, B. 한 번 은행에 갈 때마다 거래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데 오고 가는 게 힘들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번에 왕창 뽑겠지. 평균 화폐 보유액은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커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자율이 높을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고, 내 이자라는 소득을 못 얻는구나. 은행에다 좀 더 놔둬야지. 평균 화폐 보유액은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 소득 수준이 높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래를 많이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뽑고 평균적인 화폐 보유도 커지겠죠. 그렇죠? B가 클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소득은 정해져 있는데 B가 크면 어떻게 돼? 한 번에 왕창 뽑을 거라고. 그렇죠? 그럼 은행에 가는 횟수는 작아지게 되는 것이고, B가 작아지면 어떻게 돼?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은행에 여러 번 다닐 수가 있겠죠. 그래서 B하고 횟수는 반대 방향이다. B가 클수록 한 번에 은행에 가는데 힘들어. 그렇죠? 한 번에 왕창 뽑아야지. 1회당 전환 금액은 증가한다. 통화 공급은 외생적으로 결정되며 실질 화폐 수요는 명목 이자율의 감소함수이고 실질 국민소득의 증가함수이다. 예, 우리가 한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자. 통화량을 증가시키면 통화량이 늘어나는 것, 초과 공급이니까 명목 이자율은 하락할 겁니다.
물가 수준이 상승하면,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물가 수준이 상승하면 실질 통화 공급은 감소하기에 명목 이자율은 상승한다. 또는 물가 수준이 비싸죠? 아, 그럼 화폐에 대한 욕심이 커지겠구나. 화폐에 대한 욕심이 커져도 명목 이자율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항상 상대적으로 따지는 거예요. 니은은 옳지 않습니다. 실질 국민소득이 증가하면 아이고 화폐를 많이 가지려고 하는구나. 이자율은 상승하게 되는구나. 예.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옳은 표현입니다. 화폐 수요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피셔의 거래 수량설에 따르면 거래에는 판매자와 구매자가 있으며 판매된 재화의 가치와 화폐 수취액과의 관계는 불확실하다. 아니, 100원짜리는 100원을 줘야 되고 500원짜리는 500원을 주고 받아야 되는 거죠. 불확실한 것이 아니지. 그치? 교환 방정식 뭐야? 한 번 거래할 때마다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이렇게. 3번 유동성 선호에 따르면 거래적 동기와 예비적 동기의 화폐수는 소득과 양의 관계를 갖는다. 그리고 투기적 동기의 화폐 수요. 그렇죠? 네. 소득과 음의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라 이자율과 음의 관계를 갖는다. 3번도 틀렸고, 보몰의 거래적 화폐 수요 이론에 따르면 보몰 토빈 이자율이 높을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고 이자 소득을 얻어야 돼. 화폐의 기회비용이 커져. 따라서 어떻게 된다? 화폐를 적게 뽑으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돈을 적게 가지고 다닌다고 한다. 틀렸고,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르면 이자율, 그렇죠? 네. 그러면 내가 더 부자가 되는 거야. 그럼 안전자산인 화폐를 더 많이 가지려고 하겠죠. 네. 이렇게. 그럼 2번을 한번 보자. 신화폐 수량설에 따르면 개인 화폐 수요는 미시적 자산의 결과로 개인의 평생부와 화폐를 포함한 여러 자산 수익률의 함수로 결정된다. 예. 그래서 보통 Y, 소득 수준에는 플러스, 이자율에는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지요. 2번. 과거 10년 동안 각국의 명목 GDP의 연평균 증가율은 5%. 여기 명목 GDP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쓰는 거지. MV는 PYY. 이 대문자 Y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small y는 실질 GDP가 되는 것이고요. 예. 그러면 명목 GDP의 연평균 증가율은 5%고 실질 GDP의 연평균 증가율은 2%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일단 여기 화폐 유통속도 일정했다라고 하니까 명목 통화 증가율하고 통화 증가율하고 여기 명목 GDP의 연평균 증가율은 일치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5%, 통화 증가율 5%를 찾자. 이놈하고 이놈이구나. 찾았습니다. 그러면 요번에 이제 반대로 또 여기다 여기가 5%이고, 그렇죠? 여기 실질 GDP가 2%면 물가 상승률은 3%가 되어야 하겠죠. 네, 어떻게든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다. 네, 화폐 유통 속도는 이것은 MV는 PY를 적용하면 되는데 여기다 대문자를 써놨으니, 그렇지? 이렇게 대문자 써가지고 하면 됩니다. 이건 실질입니다. 실질. 균형소득은 실질을 뜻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일단 여기다 한번 넣어보자. 여기다 한번 넣어보자. 그럼 M 하고 여기 명목이자율이 4랐으니까 4를 넣으면 루트 2가 되고 0.2가 되고 P하고 뭐 Y가 붙겠지요. 이렇게. 저는 뭐 스몰로 씁니다. 실질 GDP는. 그럼 요것이 앞으로 쏙 넘어가면 M에다가 5를 곱하고 P 곱하기 Y가 되겠죠. 화폐 유통속도는 5가 되는 겁니다. 아래 조건을 만족하는 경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인플레이션율과 총 생산 성장률은 양의 관계를 갖게 된다. 네. 또 총 생산 성장률과 실업률 간에는 음의 관계를 갖게 된다. 네. 그러면 오쿤의 법칙 성립하는 것이고, 네. 그러면 인플레이션율하고 실업률 간에는 음의 관계를 갖게 되니까 필립스 곡선은 우하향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이건 1, 2번은 이제 다 기역과 니은을 가지고 해결을 할 수가 있었던 거고, MV는 PY, 교환방정식, 화폐 수량설, 또 화폐 유통속도는 일정하다. 그러면 바로 요거만 해결하면 되겠죠. 그죠? 10% 더하기 0%는 인플레이션율은 6%고, 네, 경제성장률은 4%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명목 GDP 성장률은 10%가 되어야 하고요. 예, 3, 4번도 다 맞네요. 예, 그러면 통화 증가율을 6%로 낮추어 예, 통화 증가율을 6%로 낮추고 화폐 유통 속도는 변화가 없고 인플레이션율이 4%가 된다면 경제성장률은 2%가 되는 거죠. 그렇죠? 경제성장률이 양의 수야. 양의 수. 경제성장률이 0보다 크다는 것은 총생산은 증가한다는 얘기죠. 각국의 실질화폐 수요 함수와 경제 조건이 다음과 같다. 예. 국민소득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명목화폐 공급 증가율이 1%, 화폐시장의 균형 물가와 균형 명목 이자율, 백분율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자, 일단 잘 보세요. 명목 화폐 공급 증가율이 1%라고 했고 실질 이자율이 3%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피셔 방정식이 성립할 때 명목 이자율은 실질 이자율과 인플레이션율을 합한 거야. 그럼 명목 이자율은 어떻게 된다? 4%가 된다. 어? 4%. 찾았죠. 그죠? 네. 그럼 여기다 이제 숫자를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균형이 된다는 것은 명목 화폐 공급과 명목 화폐 수요가 일치하니 여기다 이제 100을 싹 넣어놓고 P로 해놓고, 네. Y는 얼마였다고요? 1000 하니까 600 빼기 여기 100i인데 I는 명목 이자율이야. 4라고 했었죠. 0.04로 쓰면 안 됩니다. 그냥 4라고 써야 돼. 4, 4, 4. 예. 그럼 400을 이렇게 뺀다고. 여기가 200이 돼야 되잖아요. 예. 그럼 P는 뭐가 돼야 돼? 2분의 1, 0.5가 되는 겁니다. 실질 화폐 수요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 경제에서 통화량과 화폐 유통 속도는 일정하게 고정되어져 있고 실질 이자율은 0.02. 자, 이게 항상 문제가 날 때 2%라고 하면 0.1을 넣어야 되는가 <laughs> 아니면 2를 넣어야 되는가. 앞에서 문제에서는 다 그냥 그대로 3이면 3, 응? 뭐 3은 4 그대로 이렇게 넣었었죠. 그렇죠? 네. 근데 여기에서는 0.02로 주어져 있으니 여기다 0.02를 넣는 거야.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보십시오. MV는 PY를 항상 생각해야 되고 저는 스몰로 씁니다. 네. 그럼 M, 은, P하고 Y는 뒤에 넘어가 있고 0.01을 여기다 넣게 되면 12가 될 것이고 12분의 4가 될 것이고 요것이 앞으로 4 넘어오게 되면 3이 될 것이다. 네, 따라서 3 찾으시면 되겠죠?
자, 다음과 같은 마지막 문제. 다음과 같은 폐쇄경제 고전학파 모형을 가져가자. 자, 쫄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100이고 100이다. 그럼 Y는 100이 되는 겁니다. 그럼 C 플러스 I 플러스 G 그대로 한번 넣어보자. 10 플러스 80 빼기 8 플러스 12 마이너스 2R 플러스 10이 된다고요. 쫄지 말고 100 양쪽에 100이 싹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요거 계산하면 4고 2R이 앞으로 넘어가면 2R은 4가 되니 R은 2가 되는 거야. 근데 R이 뭐냐? R은 바로 실질 이자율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실질 이자율. 자, 일단 우리가 총생산 100이 된다는 것은 찾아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보자. 중앙은행이 통화 공급 증가율을 2%에서 5%로 상승시켰다. 예. 그러면 피셔 방정식이 성립한다면, 그렇죠? 피셔 방정식이 성립한다면, 자, 피셔 방정식 명목 이자율은 실질 이자율과 인플레이션율을 합한 거라고요. 그렇죠? 거기다가 통화 공급 증가율은 곧 인플레이션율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5%. 실질 이자율은 2%. 그럼 명목 이자율은 7%. 아하, 아무것도 아니구나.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